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쌤입니다. 아니야, 반갑습니다라는 말을 빼야겠다. 네, 안녕하세요. 허쌤입니다. 오늘 할 건요, 여러분들. 제가 댓글을 쭉 보다 보니까 크리티컬 티모를 오랜만에 해달라는 분이 계셔서 한번 그거 해보려고요. 룬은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한번 들어볼게요. Let's go! 아니야, Let's go! 아니야, Let's go! 아, 뭐지? 일단 루난으로 CS를 많이 먹은 다음에 무한의 대검을 사고 그리고 나서 재밌게 놀아봅시다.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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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선생님. 뭐야, 라이즈는 뭐야? 오케이, 이거 보너스 먹고 일단. 아, 안돼 라이즈.
학살 중입니다.
아, 어떻게 라이즈? 야, 섣불리 안 들어오네요. 되게 조심성이 많은 친구인 것 같아. 아, 쟤랑 안 놀래요. 놀다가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근데 그냥 가면 재미가 없죠, 여러분들. 평큐.
적에게 당했습니다.
<laughs> 와, 제이스가 뭐 저렇게 사려요? 와, 진짜 미치겠네. 일단 이거 파블포탄 먹고요, 여러분들. 아, 너무 스무스했어요. 그리고 나서 진이 오는데 진 제가 솔킬 딸 수 있을 것 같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가 아무리 약해도 뭐 진 정도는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아니네. <laughs> 헤헤헤헤. 일단 타워 부시고, 잠시만, 큰일 났다. 아, 큰일 났다. 아, 무섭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뭐야, 안 무서운데? 너 일로 와봐. 얘는 제가 무한의 대검을 뽑고 난 뒤에 손을 보보도록 할게요. 아, 뭐야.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졸라 세. 일단 이 게임을 제가 스르르 캐리를 해볼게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한 번 더 못 가나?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내가 약해 보여? 내가 약해 보여?
더블 킬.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좋았어요. 아, 죽음의 문도 떴어요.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허샘 졸라 세다. 제이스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마 난 안 걸렸어. 괜찮아, 선생님들.
나이스. 우와, 잡았다. 그래도 매복치고는 잘했다. 아이고, 근데 와, 딜봐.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괜찮아 선생님? 에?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어, 예. teemo가 날아다니고 있어요 선생님들. <laughs> teemo 짱세다. 뭔가 처음에는 진짜 안 좋은데 끝에 가면 갈수록 너무 좋으니까 할 말이 없어요. 아, 할 말은 하고 있네. <laughs> 딜량 한번 볼까요? 후덜덜하네요 이거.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쌤입니다. 아니야. 네, 안녕하세요. 허쌤입니다. 이제 2019년이 무슨 연도지? 돼지의 해 많이 먹으라는 거 아니겠어요? 2019년에도 허샘 계속 달립니다. 여러분들 계속 지켜봐주세요. 지금까지 수고하셨습니다. 2018년 그리고 2019년 맞이해주세요 여러분들. 지금까지 허쌤이었습니다.